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젤링이들 안녕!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여러분의 엔젤 가브리엘이에요. 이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는데 날씨가 추워지면 다가오는 아주 특별한 날이 있지요. 바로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성탄절이에요. 이제 오늘부터 한 달 동안 예수님이 오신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대림절을 보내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엔젤, 제가 대림절을 기념하여 젤링이들을 위한 특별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마침 지금 제 손에 사가랴와 마리아가 2000여 년 전에 쓴 일기장이 들어왔지 뭐예요. 우리 함께 두 사람의 일기 살펴보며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 그 뒷이야기를 다 함께 들어봐요. 사가랴 일기장부터 펼쳐볼까요?
오늘은 제사장인 내게 아주 분주하고 바쁜 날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기도하러 와서 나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았다. 매번 정해진 규칙대로 제사장들은 제비를 뽑아 해야 할 일을 결정했는데 나는 성전에 들어가 향을 피우는 일을 맡게 되었다. 분향할 시간이 다 되어 혼자 성소에 들어가려는데 그때 누군가 갑자기 나타났다. 나는 너무 깜짝 놀라 엉덩방아를 찍을 뻔했다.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였다. 천사 가브리엘은 우리 부부에게 새로운 생명이 태어날 것이라는 소식을 전해줬다. 사가랴야, 두려워하지 마라. 네 간구를 주님께서 들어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여라.
지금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전해준 이야기가 귓가에 맴돌며 아주 생생하게 기억난다. 하지만 나는 믿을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아내 엘리사벳과 나는 아기를 낳기엔 나이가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다. 천사의 말을 믿지 못한 나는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아무런 말도 할 수 없게 되었다.
이 일기장의 주인은 사가랴 제사장이었네요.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친척이었어요. 이 부부는 오랜 시간 아기를 가지지 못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기를 보내주셨고 그 아기는 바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을 보내 예수님을 위한 일들을 준비하도록 하셨지요. 오늘 젤링이들과 함께 일기장을 읽어보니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다시 나는걸요. 전 그때 아기가 태어날 거라는 기쁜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하는 사가랴를 보면서 좀 의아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사가랴를 너무 놀라게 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다른 일기장도 함께 읽어봐요. 누구의 일기장일까요?
나는 오늘 평생도록 잊지 못할 놀라운 경험을 했다. 그날도 나는 사랑하는 약혼자 요셉과 결혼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나를 찾아왔다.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였다. 천사는 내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라고 이야기했다. 나는 천사가 전하는 뜬금없는 이야기에 깜짝 놀랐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했다. 천사는 놀란 나를 안심시켜주며 차근차근 이야기를 이어갔다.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천사는 내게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서 태어날 아기에게 우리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실 것이라고 했다. 내게는 약혼자 요셉이 있지만 나는 아직 결혼하기 전이고 처녀의 몸으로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천사는 계속 말을 이어갔다. 성령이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덮을 것이라고 말이다. 그렇게 태어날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라고 알려주었다. 성령으로 잉태한다는 신비한 이야기도, 내 몸에서 날 아기가 이스라엘의 왕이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야기도 너무 놀라워 다리가 후들거렸다. 결혼하지도 않은 처녀가 임신했다고 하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더욱이 요셉은 이 사실을 알고 나에게 뭐라고 할까? 수많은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다. 천사는 나의 불안한 마음을 알았는지 친척 엘리사벳 부부의 이야기를 해주었다. 비록 그들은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엘리사벳 부부에게 아기를 주셨다고 했다. 나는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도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을 하실 거라 생각하니 가슴이 뜨거워지고 용기가 생겼다. 나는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고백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오, 젤리기들! 두 번째 일기의 주인공은 바로 마리아였어요. 전 이 일기를 펼쳐보면서 그때의 상황이 떠올랐어요. 마리아가 정말 걱정되었지만 마리아는 용감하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거라고 고백했어요. 마리아의 이 고백은 목숨을 건 믿음의 고백이었어요. 아, 저는 이 장면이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마리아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 장면 말이에요. 정말 가슴이 뭉클해졌답니다. 대림절을 맞이해 준비한 특별 콘텐츠, 우리 젤링이들 어떻게 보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기 전에 먼저 사람들을 준비시키셨어요. 우리가 살펴본 일기장의 주인공들처럼 말이에요. 오늘 첫 번째 일기장의 사가랴는 천사의 말을 믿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요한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의 가실 길을 미리 예비하게 하셨지요. 두 번째 일기장의 마리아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갔어요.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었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여러분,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마리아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시는 분임을 꼭 믿으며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려보아요.
마리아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다 함께 외쳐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우리를 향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보내며 마리아를 찾아온 천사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기다린 마리아처럼 우리들도 더욱 겸손한 믿음을 가지고 대림절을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마음 깊이 새기며 기억하는 대림절이 되기를 소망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신 기다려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려요. 기쁜 마음을 담아 기다려요. 날 위해 이 땅 위에 오신 아기 예수님, 예수님 오신 기다려요.
난 알아요. 하나님 자녀의 삶. 난 달라요. 세상과 구별된 나. 하나님 사랑 마음과 뜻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닮아 자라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리. 뜻을 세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뜻을 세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내 모든 삶 온전하신 주 뜻대로. 난 알아요. 하나님 자녀의 삶. 난 달라요. 세상과 구별된 나. 하나님 사랑 마음과 뜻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닮아 자라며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리. 뜻을 세워요.
원하시는 일 뜻을 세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내 모든 삶 온전하신 주 뜻대로 뜻을 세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뜻을 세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내 모든 삶 온전하신 주 뜻대로.